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를 기반으로 설치와 입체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함현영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억눌린 기억에서부터 시작되어서 노동 집약적인 손바느질을 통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는 재료를 선택할 때 제가 쉽게 다룰 수 있는가, 제가 이런 무게들을 감당할 수 있는가에 대해 초점을 두고 재료를 선택을 하는데요. 천과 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천과 실의 특성이 굉장히 부드럽고 엮으면 엮을수록 단단해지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이런 작업 주제에서도 제 이런 외피들을 단단하게 고정하는 그런 부분에서 천과 실이 제 내면을 포장하는 그런 갑옷을 만드는 그런 단계에 있어서 굉장히 적합하다고 생각도 들었고요. 제 과거의 일이 지금까지도 연장이 되는 이 시점들이 많다 보니까 하나의 실타래처럼 과거와 현재가 이어지는 그런 부분에서도 실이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거에 제가 감정을 형상화할 때는 저의 응어리를 형상화를 했었는데, 그때 응어리는 그냥 단순한 구 형태였어요. 근데 그것들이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굉장히 말랑말랑한 구의 형태였고, 뾰족한 곳으로 찌르면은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 되게 연약한 그런 존재의 형상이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저와 닮아 있었고, 그러한 형상을 가졌을 때 그런 외부의 공격에서 제가 무참히 짓밟히거나 어떠한 대비도 하지 못한 채 터져버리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한순간에 제가 그 응어리가 한번 터진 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에 들었던 어떤 감정들이, 아, 내가 이렇게 계속 그러한 구의 형상으로 살면 안 되겠다. 나도 어떠한 이 외부의 자극에 대응하기 위해 돌기와 가시를 펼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지금의 어떤 그 뾰족뾰족해진 구 모양의 형상들이 나오게 되었어요. 네, 이번 현대미술관에서 보여드리는 신작들은 제 돌기 시리즈의 연작에 포함이 되는데요. 하지만 기존 작들과 조금 다른 점은, 기존의 작업들은 제가 손바느질을 한 부분들이 숨겨져 있거나 굉장히 매끈하게 다듬어져 있는데, 이번 작품들에서는 그렇게 봉합된 부분들을 이제 외피로 끌어내서 조금 더 단단하게 메꿔진 부분들을 실제로 보실 수 있게끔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여러 번 꿰맸던 자국들이 조금 제가 과거를 회상하면서 어떤 그 상처들을 위로하고 다듬어 나간 어떤 흉터처럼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단단하게 꿰맸기 때문에 과거와 다르게 제 내면 또한 조금 더 다듬어지고 단단해진 그런 모습으로 좀 신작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주에서 태어나 자란 사람으로서 제주의 자연 환경이 제 작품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식물들은 자신의 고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호색을 띠거나 다른 생물들에게서 공격을 피하기 위해 독성을 품는 등의 다양한 보호 기제들을 작용시키고 있는데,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수동적이어 보여지는 반면에 그 스스로는 되게 능동적인 표현인 거잖아요. 제 작품도 누군가에게 공격을 하려는 것이 아닌 누군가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어떠한 갑옷과 돌기를 세우는 것처럼 굉장히 그 자연적인 모습과 제 작업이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관람객분들에게도 어린 시절 혹은 어떠한 시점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남들에게 말하지 못한 아픔이나 상처 혹은 불안 등이 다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작품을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공감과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번 제주현대미술관에서 개최되는 New Rising 전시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기쁜 마음이고요. 저는 항상 이 작업실 이 자리에 앉아서 바느질을 하는 그런 사람인데 New Rising이라는 단어를 붙여주시고 그 안에서 전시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 저를 향한 응원의 어떤 말처럼 들렸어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기쁜 마음이고, 제주현대미술관이 도민과 관광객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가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제 작품들을 다양한 관객층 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음에 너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는 이제는 조금 타인에게 관심을 돌려서 저의 그 과거의 시점 중에 가장 중요하게 작업에서 얘기하는 부분이 어린 시절이기 때문에 지금 현 시대에 어린이를 지내고 있는 지금 아이들이 어떤 불안과 어떠한 상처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서 지금 되게 궁금한 점이 많고요. 그래서 가까운 미래에는 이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도 나누면서 같이 자그마한 인형 작품을 만드는 그런 작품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